기초 훈련에 온 걸 환영해.
장난 말고 브림스톤으로 바꿔줘.
싫어? 피스톨을 들고 드론을 맞춰봐.
재장전하면 돼?
그래, 밴달을 집어. 잘했어. 총을 바꿔봐. 이제 보트를 맞춰봐.
좋아, 여기서부터 내가 맡을게.
소바, 명사수가 행차하셨군.
탄창 하나를.
적이 실명했다. 들어가서 처치해. 엄폐물 뒤에 숨어 지역을 돌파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하는 거야. 엄폐물에 숨은 상태로 커브볼 스킬을 장착해봐.
잡았다!
나도 한 명 처리했어. 제트가 당했지만 CG.
엄폐물 뒤에 숨어 지역을 돌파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하는 거야. 엄폐물에 숨은 상태로 커브볼 스킬을 장착해봐. 엄폐물 뒤에 숨어 숨은 상태로 커브볼 스킬을 장착해봐.
펑! 펑이요!
적이 실명했다. 들어가서 처치해. 피닉스, 스파이크를 설치해.
스파이크 설치.
이제 스파이크를 지켜야 해. 이쪽에 숨자. 이제 네 궁극기를 설명해봐.
내가 죽으면 바로 여기서 다시 살아나. 불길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거지.
좋아.
우선이야. 중요 보호막을 들어. 다음은 스킬. 이번엔 불길을 준비해둬.
우리 병말이건 좋았어.
잠깐, 안쪽에 적이 있어. 기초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하는 게 좋아. 지역을 쉽게 돌파할 수 있게.
커브볼을 던질까? 적을 실명시키면 우리가 유리해질 거야.
엄폐물 뒤에 숨어 지역을 돌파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하는 거야. 엄폐물에 숨은 상태로 커브볼 스킬을 장착해봐.
커브볼을 장착해야 돼.
있어, 막아야 해.
다 죽였다!
이제 스파이크가 폭발하기 전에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 아주 잘했어. 이제 수비팀으로 바꿔보자.
눈 가려라!
네가 실명하면 안 돼. 문 옆으로 휘.
거야.
조심하라고!
조임목이 닿지 않았어. 다시 해보자. 조임목에 불을 던져. 진입하려고 하면 불에 타버릴 거야. 안전한 곳에 머무르면서 뜨거운 손으로 조임목을 덮는 거야. 안전한 곳에 머무르면서 뜨거운 손으로 조임목을 덮는 거야.
잡았다.
나도 한 명 처리했어. 제트.
다 죽였다.
이제 스파이크가 폭발하기 전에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 아주 잘했어. 이제 수비팀으로 바꿔보자.
공수 교대.